네, 이번 설 연휴 극장가의 최대 관심은 말아톤, 공공의 적 2, B형 남자친구, 그때 그 사람들, 이렇게 네 편의 한국 영화 흥행 결과였습니다. 설 연휴 동안의 흥행은 말아톤이, 지금까지의 전체 흥행 성적은 공공의 적 2의 승리로 나타났습니다. 김유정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.
조원이 다리는?
100만 부짜리 다리.
올 설 연휴 극장가 대격돌의 결과는 말아톤의 승리, 콘스탄틴의 선전으로 압축될 수
나는 잘할 수 있다.
내일 점심 메뉴는 순두부, 마늘종, 고등어 콩나물.
있을 듯합니다. 조승우 주연의 말아톤은 연휴를 앞둔 지난 주말부터 공공의 적 2를 제치고 역전에 성공한 여세를 몰아 설 대목에서도 1위를 굳혔습니다.
정상인들하고 달려서 3등 했어요. 안 된 이유가 뭐죠?
마라톤은요, 페이스 조절 못하면 심장 터져 죽는다고요.
말아톤은 10일 현재 제작사 추산 전국 관객 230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애 죽이고 싶어요?
다음에 나가는 대회는 더 많이 뛰어야 돼. 더 많이 뛰어.
티켓링크와 인터파크의 집계에 따르면 말아톤은
몇 킬로 뛰어야 된다고?
42 19.km.
오늘 오전 8시 현재 각각 24.7%, 25.9%를 차지하며 예매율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
이제 안 해요.
따뜻한 감동을 준다는 평을 받고 있는 말아톤이 연휴에 가족 단위로 극장을 찾은 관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.
마라톤 이제 안 해요. 비가 초록초록 내려요.
키아누 리브스 주연의 콘스탄틴의 선전도 놀라웠습니다. 전 세계 한국에서 최초로 개봉한 콘스탄틴은 각각 21.9%, 24.1%의 예매율을 기록하며 말아톤의 뒤를 바싹 뒤쫓고 있습니다. 2월 8일 설날 당일 개봉했기 때문에 다른 작품들에 비해 유리한 조건이었다고 볼 수 있지만 이번 주말 예매 순위에서도 22.1%로 2위를 차지해 성공적인 출발로 평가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편 말아톤과 함께 1월 마지막 주에 개봉한 공공의 적 2는 개봉 5일 만에 전국 관객 100만을 넘어서며 돌풍을 불러일으켰지만 지난 주말 말아톤에게 1위 자리를 내준 뒤 이번 주말에는 콘스탄틴에게도 밀릴 위기에 처했습니다. 하지만 전체 흥행 성적은 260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추산돼 선두입니다. 개봉 전부터 법원의 조건부 삭제 상영 판결로 주목을 받았던 백윤식, 한석규 주연의 영화 그때 그 사람들은 개봉 후 계속해서 4위권을 유지해왔는데 설 연휴 대목에서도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.
할아버지도.
그때 그 사람들은 B형 남자친구와 함께 4, 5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 밖에 짐 캐리 주연의 레모니 스니켓의 위험한 대결, 골든글러브 남녀 조연상 수상작 클로저, 액션 대작 피닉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
All I ask is that you do each and everything that pops into my head when I enjoy the enormous fortune your parents left behind.
YTN 스타 김유정입니다.